반갑습니다, 여러분. 글 쓰고 노래하는 이솔로몬입니다. 인사드릴게요.
잘생겼다!
먼 길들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, 여러분.
형님 정말 잘생겼다.
첫 곡으로 가볍게 기타곡을 한 곡 부르고 시작할까 하는데, 사실 어떤 곡을 불러야겠다 이렇게 준비해놓은 곡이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 우리 창민 형님이 오셔가지고 제가 한번 봤더니 그 곡을 하시더라고요.
해도 돼요.
제가 기타를 잘 치지는 못하는데 우리 또 형님이 하신다고 하니까 어쩌면 제가 그나마 유일하게 칠 수 있는 곡 하나를 또 이렇게 헌납하고요. 하지만 괜찮아요. 제가 너무 좋아하는 형님이기 때문에 그런 건 너무 상관없고 그러면 뭘 좀 들려드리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 이제 제 생일이 지나서 이제 31살 정도 됐는데 아주 풋풋하죠.
로만스. 좋을 때다.
좋습니다. 말씀해주신 것처럼 아주 좋은 시기를 이렇게 지나가고 있는데 30살에 들어갈 때쯤에 서른 즈음에를 부르면 내가 그 기분을, 그 곡을 만들 때 그 기분을 내가 이해할 수 있을까 그 생각을 했는데 못하더라고요. 못했던 것 같아요. 30살 다 와가는 나이에 이 노래를 여러 차례 불러보면서도 도무지 모르겠더라고요. 그러다가 올해 30 즈음이 되었죠. 그러고서 한 날 이 노래 한번 불러봤는데 가을같이 차분해지면서 마음 한편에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분들을 좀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서른 즈음이라는 곡 한번 좀 들려드리고 다음 곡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명곡이지, 서른 즈음에.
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내 꿈은 담배 연기처럼 작기만 한 내 기억 속에 뭘 채워 살고 있는지 점점 더 멀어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청춘인 줄 알았는데 비어가는 내 가슴 속에 더 아무것도 찾을 수 없네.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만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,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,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. 조금씩 잊혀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매일 이별하며 있구나. 계절은 다시 돌아오지 마. 떠나간 내 사랑은 어디에? 내가 떠나보낸 것도 아닌데, 내가 떠나온 것도 아닌데. 조금씩 잊혀져 간다. 머물러 있는 사랑인 줄 알았는데 또 하루 멀어져 간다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 다 같이 해볼까요? 매일 이별하며 살고 있구나.